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권현영입니다. 이제 곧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오게 됩니다. 추석에는 부모님과 고마우신 분들, 친지분들께 건강기능식품들을 많이 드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받아서 복용하시는 건강기능식품들이 체질과 증상에 맞지 않아 부작용을 초래하는 경우가 종종 있게 됩니다. 건강기능식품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다수의 경우가 한약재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각각의 차갑거나 뜨거운 성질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만일 속이 냉하신 분들이 차가운 성질의 건강기능식품을 복용하시게 되시거나 속이 뜨거우신 분들이 뜨거운 성질의 건강기능식품을 복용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 부작용을 초래하게 됩니다. 최근 많이 복용하고 계시는 홍삼에 대해서는 식약청과 한국소비자연맹의 보고에 따르면 가슴 두근거림, 잠이 오지 않거나 또 혈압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부작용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 정진호 교수님 연구팀에 따르면 홍삼을 매일 복용했을 시에 심혈관계 질환의 가능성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한 몸이 차가운 분에게 좋다고 하는 온나무 추출액이 있는데요. 이것은 그 온나무 자체의 독을 제거했다고 할지라도 기본 자체 성격이 매우 뜨겁기 때문에 몸이 차갑고 또 습한 관절 질환자에게는 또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데요. 몸이 뜨겁거나 또 열성 염증 질환의 환자에게는 더 훨씬 통증이 가중될 수가 있고 몸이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알로에의 경우에는 기본 자체의 성격이 굉장히 차갑기 때문에 몸이 냉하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손발이 매우 시리다거나 하신 분에게는 큰 부작용을 초래할 수가 있게 됩니다. 대신 몸이 상당히 열이 많고 또 심한 열성 변비로 인한 환자에게는 좋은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대표적인 정기를 보하는 좋은 약재인 녹용의 경우에는 환자분에 따라서 혈압 상승, 어지러움, 소변에 피가 나오는 등의 그런 부작용을 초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몸이 뜨겁거나 열이 많으신 분들은 신중하게 사용을 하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건강기능식품은 환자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 환자분에 따라서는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아주 주의하실 것이 하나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스스로 나는 몸이 차갑다, 냉하다, 뜨겁다 이것을 판단하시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즉 정말로 몸이 차갑고 냉하신 분들도 있지만 이 내장에서 특히 요즘은 화병 많으시죠. 화병이 아주 심하거나 체질적으로 열이 많으신 분들이 내장에 열이 꽉 차 있을 경우에는 밖으로 분포가 되지 못해서 안에서는 열이 끓고 있고 밖에서는 그 열이 전달이 되지 못하여서 차갑거나 시리거나 또 춥거나 하는 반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전문가를 찾아가셔서 상의를 하시고 또 전문가인 한의사에게 진맥을 받아서 증상을 파악을 하시는 게 무척 중요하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명절에 많이 주고받으시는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주의할 사항을 오늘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아무리 좋은 약이라 할지라도 체질과 증상에 맞지 않으면 환자분들에게 많은 부작용을 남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전문가와 반드시 상의하시고요. 내 몸에 맞는 가장 좋은 식품들을 선별하여서 복용하시게 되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이 될 수 있습니다. 끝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추석 되시기를 바랍니다.